이거 다 누구 이름 통해서 불법으로 시작한 거 아니냐. 이 인테리어에서 아낀 비용 여기서 거의 다 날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안녕하세요, 탄입니다. 예, 요즘에 영상을 조금 잘 못 올렸죠. 네, 벌써 한 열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요즘 너무 바빠요. 꼴에 뭐 하나 시작했다고 그거 바빠가지고 집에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밥 먹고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멍 때리고 있으면 금방 또 와야 됩니다. 또 최근에 또 고양이가 이사하자마자 뭐 벼룩이 생기고 막 그래가지고 그것도 뭐. 네, 이 지난번에 이제 제가 술집 창업 영상이랑 일상 브이로그로 이제 태국 내 바 창업이랑 뭐 운영 과정 이런 모습들을 아주 좀 보여드렸죠. 한 번 정도는 이 태국에서 창업을 하기 위한 이 밑그림이랑 이 준비 과정에 필요한 것들을 이게 좀 정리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이제 태국에서 창업을 하게 되시면은 Foreign Business Act라 그래서 이제 외국인 사업을 위한 이제 시행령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외국인이 태국에서 취업할 수 없는 직군들이 이제 나열되어 있는데요. 보통 자동차 운전기사나 뭐 헤어 메이크업, 노점상, 뭐 상점의 캐셔, 뭐 목재 조각, 뭐 이런 것들이 나열돼 있어요. 이게 왜 이게 나열돼 있냐면 외국인들이 이제 태국에 와서 그런 사업들을 하게 되면 이제 보통 이제 로컬에 있는 태국인들의 사업에 타격을 줄 만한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훨씬 더 좋은 기술을 들여와 가지고 그걸로 같은 사업을 한다거나, 뭐 운전기사나 캐셔 같은 것들은 이제 그 어떤 태국인들의 고용보장, 뭐 이제 그런 것들에 문제를 준다던가 하는 것들은 이제 금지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처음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신이 원하는 업종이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100% 이 업종은 절대 안 된다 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이 태국 내 사정을 잘 알거나 뭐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이런 업종은 좀 차리기가 힘들죠. 그리고 이 금지 업종들은 뭐 취업은 금지가 되어 있지만 이 그 업종의 종사자들을 직원으로 하는, 그러니까 그 법인의 소유는 가능한 것들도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보면 이 상점이라 그러면 무조건 캐셔를 한 명씩 둬야 돼요. 그죠? 돈은 누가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상점이나 한식당을 이렇게 오픈을 하셨는데 본인이 워크 퍼밋이 있다고 손님에게 직접 현금을 건네받는다. 그러니까 손님한테 현금을 이렇게 받는다. 이 장면이 뭐 사진을 찍히거나 아니면 경찰이 목격을 하게 되면 곧바로 벌금을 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태국에 여행 가셔가지고 한식당에서 밥을 먹고 사장님께 바로 이렇게 돈을 딱 주잖아요. 그러면 사장님들이 종업원을 이렇게 불러요. 종업원을 불러가지고 돈을 받게 합니다. 이게 바로 그 이유죠. 이 한국인들의 교통이용 습관을 이렇게 딱 한번 보면 이 걷기, 대중교통, 자가용, 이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이나 자가용으로 특정 장소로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밥을 먹거나 뭐 술을 마시거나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신촌, 명동, 홍대, 강남 같은 특정 번화가에 유동인구가 특히 많고 월세도 비쌉니다. 이 태국도 번화가가 있는 거는 비슷해요. 뭐 센트럴 주변이라던가 뭐 푸켓 타운이라던가 아니면 빠통이라던가 뭐 이런 것처럼 태국에도 번화가가 있는데, 이 한 가지 커다란 특징이 좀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걷기 다음에 자가용 오토바이가 있다는 건데요. 이 제 경험상으로는 뭐 가까운 편의점 정도가 아니면 태국인들은 거의 다 오토바이를 끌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들처럼 이 걷는 것보다는 그 유동 범위가 확실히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이제 태국을 딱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 국도변에 있는 그 왜 그 만두 칼국수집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뜬금없이 식당이나 상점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한국 분들이 처음에 창업을 위해서 이게 태국에 딱 오시면 자리를 이렇게 볼 때 아무래도 좀 유동인구가 많은 번화가 이런 곳들을 선호를 하실 텐데, 이 업종에 따라서는 월세가 비싼 번화가보다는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도 충분히 오토바이로 이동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월세를 싸게 들어가는 것도 좀 좋은 선택일 수가 있죠. 아마 저번에 태국 술집 창업 영상을 보시면서 이 가장 주된 포인트가 바로 인테리어라는 걸 아셨을 텐데요. 물론 이렇게 보셨다시피 인테리어라고 해봐야 기본적인 뭐 펜스, 뭐 지붕, 그 다음에 뭐 시멘트 바르는 거, 그리고 냉장고, 뭐 이런 집기, 거기에다가 이제 주요 판매 상품인 뭐 술이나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을 뿐이지 뭔가 좀 이 꾸민다라는 것들과는 다소 거리가 좀 멀죠. 요즘 한국 주요 번화가들 상점들 보면은 인테리어가 엄청나게 예쁜데, 이 태국이라고 해도 인테리어를 볼 때 미적 기준이 뭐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근데 어느 정도의 인테리어가 사람들에게 익숙하느냐의 기준으로 좀 보면 이 주 고객이 될 타겟층의 취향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한다고 해서 손님들이 막 죄다 몰려오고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가성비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젊은 20, 30대 여성을 위한 아이스크림이나 화장품 가게라고 한다면 인테리어나 DP 이런 게 중요하죠. 근데 이 퇴근한 다음에 동네에서 편하게 이렇게 한잔 하고 싶을 때 들르는 술집 이런 데라면 이제 고급진 인테리어보다는 적당한 조도랑 저렴한 가격, 뭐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위치, 뭐 이 정도가 중요할 겁니다. 또 이게 태국도 이게 어느새 외국 자본과 외국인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좋은 레퍼런스를 가진 인테리어 업체라고 한다면 그 가격이 뭐 결코 저렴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겨우 800만 원을 가지고 이 모든 인테리어 공사를 마칠 수 있었던 거는 이 사업 파트너가 인테리어 관련한 일을 직접 했었기 때문에 모든 자재들을 조달할 수가 있었고, 이 공사를 할 때도 인부만 써가지고 직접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이지, 이 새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거 똑같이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시면 거의 불가능하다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 이 인부는 어떻게 구했냐고 하면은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구했는데요. 이 푸켓 관련 페이지들을 검색하시면 뭐 이렇게 잡을 구하고 지원하는 페이지들이 꽤 많습니다. 아마 지난 영상에서 제일 궁금하신 점이 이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거 다 누구 이름 통해서 불법으로 시작한 거 아니냐라는 뭐 의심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건 전혀 아니고요. 적법한 세무회계법인을 통해서 비싼 돈 내고 법인 설립했습니다. 이 인테리어에서 아낀 비용 여기서 거의 다 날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현재 법인 설립을 다 완료를 했고 관련 증서도 다 받은 상태고요. 이 간단히 법인 설립과 워크퍼밋 발급 절차를 좀 알려드리려고 한다면, 이 직접 하시는 방법과 저처럼 이 에이전시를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직접 하시는 방법은 저도 디테일하게는 잘 모릅니다만 이게 시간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옆에 태국어를 통번역해줄 지인이 있고 그리고 인내심이 충분히 있으신 분들이라면 도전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좀 비자 관련해 가지고 시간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에이전시에 부탁을 한 거고요. 이 에이전시에 부탁을 하면은 처음에 에이전시와 미팅을 해가지고 뭐 지분 관련한 사항, 그리고 뭐 주소, 뭐 이런 이제 그 가게 관련된 사항들을 다 받아가고 에이전시에서 서류를 전부 준비를 해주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외국인에게 워크 퍼밋을 줄 수 있는 법인은 200만 밧의 자본 이상을 이제 등록을 해야 되죠. 다만 이게 200만 밧 전부를 당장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고 200만 밧 중에 이 자신의 지분만큼, 그러니까 보통 하는 이 49%의 지분이라고 하면 98만 밧을 보유한 증명을 하면 됩니다. 참고로 태국의 법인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외국인이 49% 이상의 지분을 가질 수가 없고, 이 특정 업종이나 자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100%까지 등록도 가능한 제도가 있긴 합니다만, 일반적인 뭐 식당, 상점 이런 것들은 해당 사항에 없죠. 아무튼 그렇게 회사를 등록하고 나면 이 4명의 태국인 스텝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태국인 4명을 고용해야 1명분의 워크퍼밋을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태국인 직원 4명을 처음에 등록을 하셔야 하는 거고요. 이후에 이 4명에 대한 이 소셜 시큐리티, 그러니까 이 고용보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사회보장보험에 한 달분을 납입을 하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이 만 한 달을 기다려야 됩니다. 만 한 달을 기다리고 나면 이 워크퍼밋에 대한 허가가 나오고 이때 본인의 워크퍼밋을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워크퍼밋은 일반적으로 이 디렉터나 매니저라는 직급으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거의 가만히 앉아있는 <laughs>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가게 관리를 하고 뭐 종업원들에게 뭐 어떤 오더를 한다던가, 그 다음에 뭐 간단히 서빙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것들은 할 수 있지만 뭐 돈을 받는다던가 손님한테 돈을 받는다던가 그런 일들은 이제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거의 오픈 시간에는 앉아 있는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한국은 일반적으로 식당을 오픈하게 되면 어떻게 홍보를 시작하나요? 이게 예전에는 이 찌라시라고 불리던 이 작은 홍보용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막 주변에 뿌린다던가, 아니면 뭐 배달하는 중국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비실 몰래 아파트 올라가 가지고 현관문에다가 이렇게 꽂고 오잖아요. 근데 요새는 이제 식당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페이지 같은 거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기도 하고, 이 배달을 하는 식당이라고 한다면 배달의 민족 어플에 등록을 해가지고 노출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혹은 이 맛집 블로거나 인스타그램 뭐 유명인들에게 홍보를 직간접적으로 좀 부탁을 할 수도 있죠. 이 태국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이게 다만 이 압도적으로 페이스북의 이용자가 한국보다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을 뿐이고, 이 단순히 이 찌라시를 뿌리는 문화 같은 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이제 한 식당이라고 한다면 이제 교민분들의 커뮤니티나 이제 플랫폼에다가 홍보를 하기도 하고, 뭐 지역 라디오에 소개를 하기도 하고, 뭐 예전에는 그랬습니다만, 이 최근에는 이제 가장 핫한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SNS, 이제 특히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한 홍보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 자기네 식당의 페이지를 직접 만들고 거기다가 이제 뭐 예쁘게 DP한 음식들을 뭐 찍어 올린다던가 아니면 뭐 할인 행사, 증정 행사 이런 게 있다고 하면 전단지를 만들어 가지고 뿌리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이제 포스팅을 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는데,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페이스북 그룹이나 페이지 중에서 개인이 운영하는 그 맛집 블로그 같은 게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뭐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 같이. 예를 들면 이 현재 푸켓 맛집 블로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이제 페이스북에 있는 추추 푸켓, 뭐 이게 대표적인데, 이제 특색 있는 음식이나 뭐 인테리어가 있다고 하면 여기에다 광고를 문의하셔가지고 이 저렴한 가격에 높은 홍보 효과를 얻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겠죠. 뭐 이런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음식점이나 뭐 아니면은 뭐 아이스크림 전문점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쁘게 뭐 디스플레이도 하고 뭐 DP도 해가지고 할 텐데, 그냥 저 같은 일반적인 술집이라고 한다면 굳이 이제 홍보를 할 게 없어요. 별로. 그냥 여기에 술집이 있다 요 정도라서 뭔가 좀 특색이 있는 거를 좀 생각도 하고 연구도 많이 하고 있는데, 네, 일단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충 태국에서 창업 초기에 필요한 것들을 좀 짚어봤는데요. 뭐 정보가 조금이나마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